커뮤니티 덕분에 직장도 가지게 되고 일도 가지게 되고 제 삶도 되게 튼튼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수많은 기회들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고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나는 흙수저야, 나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어가 아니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플라잉웨일 대표 로컬브랜드 포럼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백영선이라고 합니다.
커뮤니티 전문가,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제일 전문가신데 낯선 대학의 설립자시잖아요. 낯선 대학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나요?
회사에서 채워지지 않은 갈증도 있었고 직장인으로 살아가다 보면 여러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선배들이 끌어주고 밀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주고 지탱해줬는데 요즘 조직은 그런 조직이 또 많지 않잖아요. 저는 특히나 수평 조직을 지향했던 카카오에 있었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정말 발빠르게 움직이고 변화를 만들어가던 조직이었다 보니까 사실 제가 그 변화의 소용돌이에서 좀처럼 적응을 좀 못했던 거죠. 뭐 능력의 문제이기도 하고 주변에 물어보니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고 이제 그들이 모여서 같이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했던 거죠. 그게 이제 낯선대학 커뮤니티였습니다.
혹시 요즘 사람들에게 좀 커뮤니티가 필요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옛날에는 자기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숨기고 굳이 드러내지 않았어요. 조직원의 일부로서 묵묵히 주어진 일을 하는 게 진리처럼 받아들여졌는데 어느 순간 우리는 자기의 스타일, 자기의 개성, 자기의 고유함들을 드러내는 게 더 좋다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집단은 top-down의 집단이었고요. 커뮤니티는 이제 여러 기호와 취미가 있는 개인들의 작고 큰 연대, 연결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대신 느슨한.
그렇죠. 본인의 취향이 좀 더 도드라진다라면 자연스럽게 여러 커뮤니티와 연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집단의 시대는 아니지만 커뮤니티의 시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게 빠르게 좀 커뮤니티를 많이 외치시고 만드시고 하셨었잖아요.
음?
지금은 많이 대중화돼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커뮤니티가 좀 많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시겠네요.
커뮤니티 덕분에 직장도 가지게 되고 일도 가지게 되고 제 삶도 되게 튼튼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혼자 있으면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 엉뚱함이 좋은 엉뚱함도 있지만 자꾸 부정적으로 흐르는 경우도 있어요. 남들은 되게 좋은 생활하고 멋진 경험을 하는 걸 자꾸 보다 보니까 나는 왜 이럴까에 대한 자책도 많이 하게 되는데, 주변과 연결이 돼 있으면 그들의 응원, 그들의 지지가 정말 인생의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보는 세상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누군가 나를 보고 있고 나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그들은 나와 다른 걸 보고 있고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상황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커뮤니티가 앞으로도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수많은 기회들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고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커뮤니티 리더십 관련 책을 이제 최근에 이제 내서 네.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거기서 커뮤니티 덕분에 제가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 유튜브 영상 제작 사업을 또 하고 있잖아요. 커뮤니티 안에서 연결시켜 주다 보니까 어, 이거 사업 되겠네 해서 우연하게 된 케이스인데 저도 커뮤니티 덕분에 돌파하고 극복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커뮤니티가 주는 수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커뮤니티를 고르는 방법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 맨날 만나던 사람만 만나는데 커뮤니티는 다른 방식의 만남이기 때문에 내 삶에 정말 재밌는 영감을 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좋은 커뮤니티는 나에게 수많은 긍정적인 가치를 제공해 주는 게 좋은 커뮤니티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알 거냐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들어가서 경험하기 전에는 그걸 알기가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여러 커뮤니티를 경험을 하면 자연스럽게 내가 선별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판단을 해야 된다면 저는 그 리더와 커뮤니티가 가지는 컨셉을 살펴보면 나랑 잘 맞을 거냐 아니면 좋은 곳이냐가 판별되는 중요한 좀 척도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좋은 얘기네요. 방금 이제 리더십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리더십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생각에 잘 되는 커뮤니티는 리더십이 다르다라는 책을 쓰게 된 건데, 리더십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음, 어.
커뮤니티에서.
어쨌든 여러 명이 모이는 사람의 연결체잖아요. 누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느냐가 커뮤니티의 시작점이거든요. 그게 이제 커뮤니티의 뼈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발전을 하고 좋아진다라는 건 멤버가 누가 들어오느냐도 중요하지만 첫 시작점인 리더, 그 리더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커뮤니티의 리더가 누군지에 따라서 분위기가 바뀌고 멤버가 달라집니다. 커뮤니티의 리더는 정말 중요합니다.
책 잘 쓴 거 맞네요, 이걸.
아우, 네. 시적절한 <laughs> 선택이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내용 혹시 어떤가요?
커뮤니티를 생각을 할 때 대부분이 거대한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 명이 모여있는 것들을 생각을 하다 보면 그 생각부터 되게 머리가 아파와요. 내가 어떻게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지? 내가 그런 커뮤니티에 들어갈 수 있지? 이런 어려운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커뮤니티가 생각보다 그렇게 깐깐한 높이가 아니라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고, 그런 것들이 주변에 많고 혹은 내가 만들더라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팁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커뮤니티 리더십을 알게 된다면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에도 좀 유리한 측면도 있고요. 또 한편 어쨌든 우리는 조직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직장 생활도 어찌 보면 커뮤니티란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직장 생활에서도 되게 중요하게 자리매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뮤니티는 리더와 컨셉을 보라고 했는데 이 책의 리더이자 이 책의 컨셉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책을 탐독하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고... 이 정도로 <laughs> 말씀해 주실 줄 몰랐는데 여러분 들으셨죠? 이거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은 혹시 어떤 사람들이 좀 커뮤니티를 하면 좋을까요?
저는 뭐 어떤 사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를 하면 좋겠어요. 그런데 요즘 커뮤니티의 흐름을 보면은 옛날에는 우리 선배님들이나 어르신들은 동문회, 향우회, 종친회 이런 것들을 많이 하셨잖아요.
음. 음.
바꿀 수 없는 과거로부터 시작된 커뮤니티가 대세였다라면 이제는 기호나 취향이나 관심사 기반으로 커뮤니티가 정말 많이 구축이 되기 때문에 나의 미래를 바꾸고 싶다라면 커뮤니티에 관심을 가지고 커뮤니티를 만들거나 내가 관심 있을 법한 커뮤니티에 조인한다라면 앞으로 나의 미래가 좀 더 내 뜻과 의지대로 긍정적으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조금씩 제 인생이 바뀐 이유는 저는 제가 바꿀 수 있는 거에 좀 집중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도 말씀해 주셨던 대로 과거에 내가 속했던 커뮤니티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내가 좀 지향하고자 하는 그 커뮤니티에 적극적으로 속하고 소통하고 그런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제가 지금 트레바리 커뮤니티를 하고 있는데 멤버를 이제 보다 보면 서울에서 나고 자라서 학교 졸업해서 흔히 말하는 좋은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지만 지역에서 나고 자라서 지역에서 살다가 인생의 돌파구를 위해서 서울에 왔는데 연결될 가능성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다 친구들은 지역에 있으니까. 그런데 이런 커뮤니티에 시간을 내서 참여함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새로운 연결을 경험하고 삶의 파이팅을 만들어 가더라고요. 어떤 친구들을 보니까. 근데 그 친구는 이런 커뮤니티를 한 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자기가 가야 할 곳들을 계속 갈망하고 희망하고 만나야 될 사람들을 디자인하고 있잖아요. 이거 되게 의미 있는 행동이거든요. 나는 흙수저야. 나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어가 아니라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나를 끼워주지 않는 모임도 있겠죠.
음.
근데 내가 충분히 참여 가능한 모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모임들을 하다 보면 새로운 모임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지기도 하고요. 일단은 한번 작은 모임이라도 유료일지라도 참여함으로 인해서 나의 관계망들을 넓혀보다 보면 새로운 연결을 경험하고 그 연결 안에서 내가 바꿀 수 있는 미래의 실마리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커뮤니티 전문가 맞으신 것 같아요. 진짜 말씀 중에 그 한 두 가지 포인트가 좀 생각났어요. 일단 첫 번째는 좋은 사람들에 다가가려면 나도 좀 어느 정도는 실력이 좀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이 좀 들었고, 두 번째는 확실히 기회는 좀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를 들면 뭐, 뭐 스티브 잡스나 자기의 타고난 직관으로 사업을 해갖고 크게 성공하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누구나 다 지금 누군가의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거든요.
음, 누군가의 도움을 거부하지도 말고 나 역시 누군가에게 많이 도움을 주다 보면 그게 성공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음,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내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주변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줘라. 그럼 내가 알아서 알아서 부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도 있고. 혹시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의 삶이 너무 불만족스러운데 어떻게 돌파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너무 애쓰지 마시고요. 잘하고 계시고 그 고민을 한다라는 건 이미 많은 것들을 고민해 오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보이죠. 막막하고 어둡고. 근데 그거 아세요? 되게 허름한 문인데 안에서는 아무리 열어도 열리지 않은 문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내 바깥에서는 손잡이 한번 돌렸는데 딸까닥 하면서 열리는 문이 있어요. 내 문제가 그럴 수도 있어요. 안에서는 아무리 애써도 안 열리는데 내 건너편에서 누군가가 손목 한번 써서 돌려줬는데 문이 열리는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혼자 고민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누군가와 연결되는 경험들, 그 연결을 통해서 나의 이야기와 그의 얘기가 소통되는 경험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고민의 힘겨움들을 좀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잘 하고 계신데 한 발짝 내딛는 데 있어서 혼자만 가려고 하지 말고 옆에 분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얘기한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고 여러분이 새로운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새로운 커뮤니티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명연설이라고 저는 느꼈는데 저도 그렇고 영선 대표님도 그렇고 커뮤니티로 극복한 사람들, 그래서 그 커뮤니티 힘을 느끼기 때문에 저희가 뭐 종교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작은 연결을 통해서 조그마한 기회들을 보고 그걸 계속 걸어왔던 사람으로서 너무 뜻깊은 얘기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책을 쓴다라는 건 저도 몇 년 동안 생각을 했지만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책을 만들어냈다라는 건 우리 작가님 그리고 창호님의 고민이 무르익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 무르익음을 가지고 또 그 다음 단계로 멋지게 잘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홍보 대신 부탁하지 않았는데 이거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